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 하잖아. 근데 우리 회사는 물이 안 들어왔는데 자꾸 노저우라는 거야.
미려 씨!
남들이 보면은 메뚜기인 줄 알겠다.
멀리 뛰기죠.
노가 이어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노가 망가져가지고 이제 배도 망가져가지고 알지?
이거 멀리 뛰기죠.
그 사이 다리 놓고
미려 씨! 노 더워요, 노 더워!
갑자기 켄타로스.
노 없어. 이제 난 노가 없어. 자, 일단은
아니 오자마자 또 바로 맥주를.
오늘은 과음 안 할 거야.
아니야. 아니 근데 언니 과음해도 될 것 같아.
왜?
해야 지금 게스트 섭외가 <laughs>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술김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소맥으로 말아줘?
어떤 일 있었는지 그거 영상 그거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사람들은 내가 친분이 없어. <laughs> 나는 세형이, 우리 세형이 뿐이야. 그래도 그거를 또 용기 찍어놨어요.
난 몰랐어. 나 먼저 가가지고.
그렇게 질질 짜는데 누굴 섭외했길래 오늘 또
그래.
그러니까 너무 안주 미쳤다.
안주가
어부와 농부에서 오늘 킹크랩이랑 대게를 협찬을 해.
찐으로 수율 낮은 홍게를 주문해 놓은 상태인데 그걸 어떻게 내 맘 알고 어부와 농부에서 이 킹크랩이랑 대게를 톡하니.
아니, 그거 라면 끓여 먹을까 말까인데 그거.
맞지요?
근데 이제 이게 오늘 나오는 게스트가 또 이렇게 귀한 분을 우리가
아, 대게를 좋아하세요?
아니, 빨리 먹고 부르라고.
알았어. 자, 여기 오늘의 메뉴 보시면 자, 보세요.
아니.
개그계 작은 거인 양세형!
안녕하세요.
양세바리 양세바리 바리 바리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아, 내가 또 야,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여워 우리
아, 너무
아니
와.
세형이.
나 그 저기 뭐야 그 B급에 나오는 것들 다 보고 있고 나오는 것들 다 봤거든요.
입만 살아서.
근데 입만 살아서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나오더라고. 새롭게 뭐 한다 그래가지고.
네.
그치.
네.
그러니까 조회수 안 나오면 위에서 그냥 버려버려요.
미려 누나가 그 울면서 얘기해서 그때도 또 약간 좀 놀랐었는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이제 이거 때문에 그런다 그래서 나 그래서 누나 당연히 나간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온 건데
네. 아.
정말 듣고 울었지.
이렇게 울면서 섭외하면은 안 나올 사람이 누가 있냐고 다 나오지.
그러니까 혹시 흐느낌 느끼자마자 좆됐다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눈물이 나 안 나.
아니요. 순간적으로 딱 들었던 거는 돈 빌려달라고 하는 건가 했었다가 그거 아니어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렇게. 그래서 머릿속 순간적으로 잠깐만 그럼 그냥 얘 못 받을 돈이라고 얼마 줄까 이런 생각도 했었구나.
울어 울어.
짠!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거 설마 그거 아니에요?
뭐요? 뭐요?
어농 어농 어부와 농부.
나 먹지.
응? 사실
와, 진짜.
난 오늘 점심이랑 저녁 약간 부자 느낌으로 먹는다.
점심 뭐 먹었어?
점심 어디서 하세요?
샤브샤브인데 좀 약간 좀 고급 샤브샤브 먹어.
아 진짜? 누구랑?
어?
은행 직원.
어? 왜요?
은행 그
여자친구분이?
VIP 된 거 아니야? 대출 상담.
가끔 만나고 막 이런 분 있는데
사적으로?
아니.
남자분이 남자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아,
심지어
게
남자분이야.
유부남이고.
아.
건물주 됐잖아.
건물주
근데 그 전부터 건물주 아니었어, 원래는?
정확히 말하면 다 은행이 한 거고.
1억 기부하셨잖아요.
어?
씨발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100억을
세형이가 평소에 사치를 안 해.
1억 1억.
그래서 오늘 입고 온 것도 집에서 제일 비싼 것만 골라 입고 온 거야.
그래서. 아, 잘했네.
그래서 이상해.
40살 되기 전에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한 거예요 이제.
응. 음.
그래서 지금 고민한 건 그거였지. 40살 되기 전이어가지고 사실 이제 39살이니까 이제 내년이 40살이니까 해야 되는 거였는데 근데 이제 그 나이가 이제 그 바뀌면서 지금 현재 38이니까 내년에 해도 되는 상황이었던 거지.
응. 응. 응.
그래서 아, 내년에로 바꿀까 하다가 내가 계획한 거는 이번에가 맞으니까 그래서 한 거고.
응. 그래.
진짜.
근데 요즘에 많이 한가하시나 봐요. 유튜브를 계속.
몇 년 전부터 저는 좀 스케줄이 한가해요. 저는 격주 스케줄이 많아요.
고정이야. 고정인 거야, 일단 격주 스케줄이면.
그래서 격주 스케줄이어서 지금도 프로그램 3개를 하는데 구해좀즈, 그다음에 그 불타는 장미단, 전참시 이렇게 3개를 수, 목, 금 해.
응. 응. 응.
그러면은 격주잖아.
응.
그러면은 11일 동안 봄방학이야.
와, 진짜?
응.
3일 일하고 11일 동안 놀고?
11일 봄방학. 그리고 또 3일, 11일 봄방학.
웬일이야. 고정 3개 건물 주면 뭐
어.
그러면은 예전에는 진짜 틀면 나온다 해서 수도꼭지다 뭐 이런 얘기 많았었는데
아, 맞아, 진짜.
진짜 많이 나왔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안 나오시는 게 이제 조절을 하시는.
응.
나는 그 마인드였어. 물 들어올 때 막 노 졌다가 노 부러지면은 그러면은 누가 나를 책임져줘.
아.
근데 내가 노가 한쪽이 부러진 적이 있었어요.
응.
힘들어서.
응.
번아웃 오고 그리고 약간 멘탈적으로 날라가고.
응. 물 들어올 때 넣어줘라고 하잖아. 근데 우리 회사는 물이 안 들어왔는데 자꾸 노저우라고 해가지고.
미려 씨!
멀리 뛰기죠?
남들이 보면은 메뚜기인 줄 알겠다. 노가 이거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노가 망가져가지고 이제 배도 망가져가지고 알지?
이거 멀리 뛰기죠?
그 사이 다리 놓고가지고 배도
미려 씨! 노 더워요! 노 더워!
갑자기 켄타로우스!
노 없어! 이제 난 노가 없어! 나 맨몸으로 부딪히는 거야.
벼룩처럼 벼룩처럼.
진짜. 얘가 몰래카메라를 또 했어. 제가 이제 그때 샴고양이를 이제 <laughs> 키웠거든? 근데 걔 이름 몽이었어. 근데 어느 날 대뜸 전화가 와가지고 누나, 그 내가 얼마 전에 그 점 보는 분이랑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그 누나네 고양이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기억나? 기억나 뭔데?
우리 사람도 아니고 고양이 이름 바꿔야 된대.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몽이라는 이름이 단명을 한대.
바꿔.
희야라고 짓는 거 어때? 희야로 지으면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산다는 거야. 진짜 우리 희야로 살았어.
진짜 바꿨어?
그래갖고 한 10년 지나고 나서 그 얘기를 했다. 야, 네 덕분에 우리 희야가 아직도 건강해, 어디 안 아프고 이렇게 건강하게 산다. 무슨 얘기인지도 기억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장기 프로젝트로 그런 몰래카메라를
10년짜리 장기 프로젝트 몰래카메라.
바꿔!
개뻥이었던 거야.
누나, 나는 10년 동안 밤잠을 설렜어. 이거를 언제 얘기하지? 언제 얘기하지 하다가 나는 근데 그게 뭐가 있었냐면은 나는 이제 누나랑 거의 가족처럼 지냈고 가족이 또 새로운 가족을 이제 데리고 온다 하는데 몽이?
아, 진지하게 하는 거 너무 킹받아. 진지하게 정리하는 거 너무.
그러니까 뭔가 이름이 약간 좀 이래서 근데 이제 뭔가 누나가 이런 거 되게 잘 믿어요.
자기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그래서 내가 그래서 누나한테 누나 희야로 하면은 되게 건강하게 오래 살 거야.
아우 진짜. 나는 아주 똥멍청이야. 응.
이거 내가 100% 장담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니까. 근데 실제로 누나
무당 그 선생님께서 그랬대잖아.
근데 무당
단명한다고.
근데 저는 무당분들을 안 믿어요, 저는.
만난 적 없잖아요.
<laughs> 현명한 무당분들 있지만은 근데 아무튼 희망을 심어준 거지, 희망. 나는 이제 이런 거 들을 때마다 되게 약간 깜짝깜짝 놀라는 게 내가 진짜 어렸을 때 몰래카메라 많이 했나 봐. 여기저기서 나한테 옛날에 세형이가 이러면서 막 그런데 몰래카메라 많이 했더라고.
너 그때 기억나?
아우 진짜 내가.
몰래카메라를 좋아했어요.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거. 놀래키는 거 좋아하고.
일단 오뎅 한 점 하시고.
스무스하게 끄집어내기에는 요거 꼬치가
네네네.
그럼
그래.
제격이거든요.
뽑아봐, 뽑아봐.
근데 지금 난 궁금한 게 이걸 지금 다 뽑을 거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별론 건 던지자고. 이거 별로야. 이것도 별로고. 요거 괜찮다, 요거.
<clears throat> 자, 질문 드릴게요. 동생 양세찬이랑
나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자, 다른 질문 뽑아주세요.
별명이 인간 깔끔이라서 청소도 잘하고 진짜 정리대왕인데 하루에 뭐 샤워 몇 번 한다 뭐
네. 네. 기본적으로 두 번 하고. 네.
기본적으로 두 번.
하루 저녁?
아침, 저녁.
잠깐만
두
아침, 저녁.
놀랬는데?
번이나 해?
아, 내가 정말 청소를 좋아하는구나 느낀 거가 그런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2박 3일, 3박 4일 이제 그 뭐 해외 갔다가 오면은 어쨌든 집안에 먼지가 가라앉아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와.
그럼 나는 짐 풀기 전에 청소기를 돌려요.
<gasps> 와, 여독도 안 푼 상태에서.
그 기분이 짜릿해.
와.
뭔가 약간 가라앉은 그 먼지를 그 최대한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해서 청소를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짐 풀고 이래요.
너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어렸을 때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고 그러니까
응.
동생이랑 저한테 청소나 설거지 이런 걸 기본적으로 좀 시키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청소에 대해서 재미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습관처럼 배긴 게 있었고, 그리고 부모님이 이제 도배한 옷들, 이제 풀 묻은 옷들이랑 우리 옷이랑 같이 빨고 이렇게 널어도 냄새가 쉰내가 나요.
습관.
근데 그걸로 친구들한테, 친한 친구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안 했지만은 가끔 이제 이런 것들을 봐서, 그래서 나는 나중에 내가 이제 그 성공하면 진짜 피존 한 통 들이부어야겠다 이 생각 항상 하고 살았거든.
땀을 많이 흘리시니까. 아까 오랜만에 봐서 이렇게 포옹했잖아.
아, 요거는 향수. 향수.
냄새가 좋은 냄새가.
냄새가 안 나는데.
지금 너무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났었나 보다. 중독됐나 보다.
<laughs> Flirting이다, flirting, flirting.
냄새가.
그런가?
아, 날라갔나?
안 나죠?
아, 여기 좀 있다, 여기.
아!
난다, 난다. 뭐야?
Flirting. 그래.
지금 이렇게 살짝 하면서 방귀 끼신 것 같은데?
근데 좀 속방구가 좀.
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뭔지 모르겠네?
열받아. 고마워요. 덕분에 시원했어요.
네, 아, 그래요? 언제든지 방구 맡고 싶을 때 이제 저한테 이제 냄새를 맡으세요.
네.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냄새 맡는 척하면서 방구 끼고.
짜증나. 차이는 편이에요? 차는 편이에요? 연애를 하시면?
차는 편일 것 같아.
제가 연애를
많이 차인 것 같아.
많이 안 해봤어요?
진짜 별로 안 해봤어요.
몇 번 해봤어요?
많이 만나봐야 되는데.
아, 잠깐만. 20살 전후로 가 어떻게 가?
20살 전, 20살 후.
후지.
후로?
응. 아이, 그거 뭐.
응.
후로? 아마
어.
아, 되게 적어요.
아, 그러니까 뭐 얼마 몇 명이냐고.
그러니까 몇 번이야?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나 궁금해 해주지.
아.
자, 미려 누나부터 오른쪽으로 파스하겠습니다. 자, 3, 2, 1. 자, 간다, 간다, 쇼 간다. 시간이 없어요. 자, 대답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 1, 2, 3, 4, 1, 2. 나의 대답을 듣고 싶으면 원샷을 때려라, 때려라. 별로 없어요.
아니.
별로 없어요. 진짜 별로 없어요.
이상형 뭐예요? 굳이 막 이렇게 뽑아야 된다.
가장 예쁜 표정은
근데 이거는 저의 취향이니까 제
네네.
가장 예쁜 표정은
취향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느낌을. 아름다운데? 나 미려 누나. 나 오늘부터 내 이상형은 한쪽 눈이 켈리인 사람이야.
귀여운 뭔데?
누나, 나 부탁인데 그 양쪽 눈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나도. 쌍리?
아, 야! 누나, 약간 브루노 마스 같아. Girls 할렐루야, Girls 할렐루야, 셀 give it to you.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걸세 할루야.
아, 난 이 누나가 좋은 게 병뚜껑 하라 그러면 그냥 눈 겉에만 해도 되는데 지금 이 누나 눈 안으로 넣었어. 누나 눈에 쇠독을 마, 쇠독. 누나 혹시 거기다 입도 가능할까?
응.
잠깐만.
입이 어떻게 가네?
아니 입에다 물어야지 이렇게.
물에
아, 너무 좋다.
아, 나 진짜 비비탄총 쏘고 싶어. 그래서 땅땅땅 맞추면 인형 큰 거 하나 주고 이렇게 있잖아. 빵빵빵! 빵 하면 그 밑에 이거 주세요, 주세요. 뒤에 거 이거 선물.
짜자잔! 아, 실력이 좋으시네요.
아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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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농부.
아, 나.
한때 클럽에서 양세바리 댄스 추면서 놀던 양세형 씨. 최근에 간 클럽은 언제?
없어.
최근 유행 댄스 출 줄 아는지까지.
무슨 요즘 뭐 무슨 그거 모르 그것도 몰라.
슬링백.
실패, 실패.
그것도 몰라. 그것도 모른다고. 무슨 공중부양 댄스잖아.
어.
어.
그거 나 몰라.
아, 쳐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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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쟤 생리얼이어가지고. 노래가 들려?
저 양세바리 춤 아니야?
양세바리 해주세요, 오빠.
개굴 개굴.
자, 오늘 저와 함께 보낸 하루를 5글자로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주 씨부터.
세형 아이씨.
마주 씨부터 해주세요. 마주 씨부터.
아,
너라 좋았다.
너라 좋았다. 와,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자, 채이 씨.
역시 양세형.
아, 센스 있다.
네.
세형 사랑해.
자, 백일타죠. 빵빵!
지금까지 꼬치꼬치였습니다. 꼬치꼬치.
그 뭐야, 촌스러운 마무리는 뭐야?
몰라, 몰라, 이렇게 꼬치꼬치.
꺼지 꺼지 진짜.
꼬치, 꼬치!
해줘.